3장. 가능성의 문. 못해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 같은 말로 간단히 당신의 잠재 능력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인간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도 알지 못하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인생에는 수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기회를 잡으려는 사람만이 성공을 향한 도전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위기와 기회는 세상 도처에 널려 있다. 기회가 많지 않다고 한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한 번도 기회가 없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기회가 많지 않았다고 여기는 사람은 기회를 기회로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기회는 이 세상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기회는 보통 위험을 수반합니다. 위기와 기회는 동전의 앞 뒷면과 같아서 기회가 많으면 그만큼 위험도 많습니다. 기회는 위기의 가면을 쓰고 나타나므로 위험을 무릅쓰고까지 그 위기를 해결하려는 사람은 별거 없으며 도전하려는 경쟁자 또한 적습니다. 역으로 말하면 이때야말로 찬스입니다. 중요한 것은 위기에 도전하는 용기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좋은 기회를 얻으면 대부분 비슷하게 행동합니다. 그러나 위기에 처하면 자신의 인간성을 드러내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위기 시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가는 다른 사람들의 주목의 대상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은 위기에 빠져도 금세 의욕을 잃는 사람도 많습니다. 역경에 약할지 어떨지, 자포자기에 쉽게 빠질지 어떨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못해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 같은 말로 간단히 당신의 잠재 능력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인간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도 알지 못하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모든 가능성에 대해 순수하게 마음을 여는 생활, 사고방식이 중요하다.
인간은 대단한 잠재력을 가진 존재로 보입니다. 옛날부터 달을 쳐다보고 달에 가고 싶다 고원했던 사람은 많이 있었겠지요. 그리고 언젠가 꼭 달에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으므로 그 꿈이 실현된 것입니다. 달 착륙에 성공한 요인은 못해요. 불가능해요 라는 다수의 견해 중에서도 이론상 가능하다, 연구해 볼 가치가 있다, 해보자 라는 긍정적 의견을 믿어왔다는 것입니다. 가능성을 부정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달에 가까워진 것이지요. 멀지 않아 하루 안에 달 여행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작은 가능성도 부정하지 않고 노력할 때에 어려운 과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없다. 할 수 있다면 좋겠다. 가능할지 모르겠다. 가능할 것 같다. 분명히 할 수 있다. 이제 다 했다. 이 6단계의 사고방식은 잠재 능력과 가능성을 개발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모든 가능성에 대해 순수하게 마음을 여는 생활, 사고방식이 귀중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안에 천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재도 제때와 장소, 그리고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천재성을 꽃 피울 수 없습니다. 물을 주고 버팀목을 대주고 길러주는 사람이 있어야 천재도 활짝 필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모두 개성이 있다. 보통 천재로 불리는 사람의 이면에는 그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었던 기회와 장소 그리고 그런 인연을 만들어준 사람이 있습니다. 원래 인간은 누구나 천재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지만 천재가 실질적으로 천재가 되지 못하는, 즉 재능이 꽃 피우지 못하는 데는 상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노력이 부족하다는 점. 둘째, 본인에게 각성이 없었다는 점. 셋째, 천재성을 개화시켜줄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인간은 모두 개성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만의 특성, 나는 나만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능 혹은 개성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 특성은 좋은 환경 하에서 최고로 발휘됩니다. 적성은 자신의 개성을 죽이지 않고 살리는 것이므로 자기에게 알맞은 일은 아무리 힘이 들어도 재미있습니다. 시간이 가도 모를 뿐만 아니라 피곤하지도 않습니다. 창의적인 연구도 저절로 나오게 되며 하루하루 발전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그 일이 자기한테 맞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적성에 맞는 일을 빨리 찾는 사람이 자기의 잠재적인 가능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사람은 기회를 도약대로 발전하는 존재입니다. 세상은 한 가지로 정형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수식으로 표현하면 1 플러스 1 equal 2가 되는 것만이 아니고 1 플러스 1 equal 3 또는 1 플러스 1 equal 1 그리고 1 플러스 1 equal 0도 옳은 대답입니다. 획일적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은 이론대로만 되는 것이 아니다. 세상의 이치를 수식으로 표현하면 위와 같습니다. 1 플러스 1 equal 2는 보통 사람들이 대답하는 상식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1 플러스 1 equal 3이라는 해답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해서 만일 쌍둥이를 낳는다면 4라는 답도 될 수 있겠지요. 그리고 산소와 수소가 만나 화학 변화를 일으켜 물이 되면 1 플러스 1 equal 1이라는 답도 될 수 있겠지요. 1 플러스 1 equal 0은 어떤 경우일까요? 두 사람이 함께 회사를 창업했다가 도산하면 이렇습니다. 말하자면 세상의 산수에서는 1 플러스 1이라는 단순한 질문에도 해답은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은 이론대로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만사를 무턱대고 이론만으로 따지려 드는 것은 무리입니다. 우리 선배들은 문제를 이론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법률이나 규칙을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법이나 규칙의 해석은 천차만별합니다. 사람 수만큼 법이 있다고 할 정도입니다.
여러분이 인생길에서 만나는 문제는 예외투성이는 용 문제들입니다. 답하기 어려운 문제뿐이고 그 중에는 해답이 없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의 해답을 찾는 일. 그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세상을 획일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최고를 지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최고만 고집하다가는 뒤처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1등이 언제까지나 1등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백화점 입구에서 나란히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별 세일이 있다면 맨 앞에서 있는 사람이 제일 유리하고 가장 좋은 물건을 얻게 되겠지요. 그런데 백화점 옆 가게에서 더 좋은 제품을 할인 판매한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그 가게로 제일 먼저 뛰어간 사람은 백화점에서 맨 뒤에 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1등이 언제까지나 1등은 아닙니다. 상황이 바뀌면 1등은 꼴찌가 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세상사에는 이런 일이 적지 않습니다. 대기업도 제품에 하자가 생겼을 때는 그 존립 자체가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안정을 바란다면 몇 가지 제품의 부담을 분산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톱을 지향하다가 좁은 시야만을 지니게 된다면 어느새 시대의 분위기가 바뀌는 것을 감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톱이 되었다고 생각될 때 사실은 주위보다 뒤처지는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최고를 지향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주위 상황이 바뀌어 버리는 경우 최고가 항상 최고일 수는 없습니다. 마차를 모두 구입했더니 철도 시대가 되었습니다. 인기산업에 취직했다 했더니 10년이 지난 뒤 그 직장은 구조적으로 불황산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같이 웃지 못할 일들이 들리곤 합니다. 무엇이든지 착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얼마나 가능성이 있는지 본인조차 모르기 때문입니다. 망설이기보다는 시도해봐야 합니다.
인생은 용기와 계산을 요구하므로 철저히 준비해서 시작한다. 실수하고 싶지 않다. 창피당하고 싶지 않다. 이런 식으로 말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철저히 준비해서 시작한다. 이런 식으로 준비에만 시간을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같은 태도는 어느 쪽이나 도전하려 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큰 가능성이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따라서 일단 한 번 해봐야 합니다. 복권을 사지 않고도 당첨될 리는 없습니다. 경쟁에 응모하지 않고 당선할 리도 없습니다. 자기 인생의 극본가, 연출가는 자신뿐인 셈이지요. 남의 나의 인생 각본을 써주지는 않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좋은 소질, 기회, 장소, 그리고 도와주는 사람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그들은 내가 하겠습니다 라고 손을 올린 사람이라는 공통점을 지닙니다. 겁이 많고 대책이 없으면 말할 필요도 없고 우유부단하면 한 우물을 파지 못하고 이것저것 기웃거리는 사람들은 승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용기와 계산을 요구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잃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생이라는 큰 승부에서 한 번은 모험을 걸어야 합니다. 히말라야를 사진으로 본 사람, 비행기에서 본 사람, 실제 올라가 본 사람, 저마다 본 풍경은 다를 것입니다. 진선미의 세계는 머리로 이해하는 데 한계가 있다. 물론 산을 오르는 사람은 산의 전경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눈으로가 아니라 몸 전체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세포 하나하나가 히말라야를 기억하고 있는 셈이지요. 즉 산과 일체가 돼 있다고 해도 좋겠지요. 히말라야까지 가지 않고 작은 산에 올라도 풍경은 다르게 보입니다. 그것은 허심탄회한 마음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비행기에서나 사진으로 산을 보면 몸이 피곤하지 않기 때문에 무심히 볼 수 없습니다. 육체의 힘이 완전히 빠지고 모든 잡념이 머리에서 사라진 후에야 피사체의 참된 모습이 자연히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같이 진선미의 세계는 머리로 이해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산에서 길을 잃고 헤맬 때나 어둠 속에서 방황할 때 나는 마음속에 계시는 신에게 조용히 여쭤봅니다. 그러면 아주 미약한 전파이긴 하지만 분명한 지시를 내려줍니다. 머리로만 생각하려 하지 말고 오로지 마음속에 있는 신의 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머리로 아무리 생각해도 답을 얻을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머리로 생각하려 해도 무리입니다. 육체의 힘이 다 빠져 무심한 상태에 이르렀을 때 이제까지 보이지 않았던 것이 파노라마처럼 눈앞에 전개되듯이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들으려 해야 합니다. 직관력을 훈련시킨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본다. 이것은 본질을 파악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 직관력이 작용한다. 직관력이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것은 좋고 싫음의 감정입니다. 어떤 사람은 첫인상부터 아무래도 좋아하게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느낌을 갖게 되면 좀처럼 생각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직관이 정답일 경우가 많습니다. 말하자면 파장이 맞지 않는 것이지요. 당신도 살아오면서 많은 이들을 만나셨지요. 직관은 자체 자료에 의거해 컴퓨터보다 빠른 속도로 순식간에 나름대로의 해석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 싫어하는 사람과도 함께 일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좋고 싫음의 감정을 감추고 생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직관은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현재까지 축적해온 단순한 자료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수만 년 전 전생으로부터 상속받은 재산입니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들리지 않는 것을 듣고 처음 만난 사람의 인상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는 직관력은 계속 잘못된 답을 주겠지요.
사기꾼은 신사보다 더 훌륭한 모습과 말씨로 접근합니다. 그러나 직관력을 옳게 사용한다면 그의 정체가 무엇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겉모습에 눈이 멀지 마십시오. 눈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 직관력이 작용합니다. 알게 되는 것은 작은 깨달음. 눈앞에 있어도 몰랐던 것을 어느 순간에 깨닫게 됩니다. 모든 존재는 아름답고 모든 사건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삶이다. 청년은 육체로 세상을 배우고 장년은 마음과 지성으로 세상을 대하며 노년은 영혼으로 세상을 느낀다. 이것은 신비교육학자 루돌프 슈타이너의 말입니다. 의식이 우주와 연결돼 있음을 깨닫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 번 윤회를 거듭해야 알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의식과 우주가 관계가 있음을 어렴풋이 아는 것만도 드문 일입니다. 알게 됐다는 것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퍼뜩 생각이 들었을 때 우리는 순간적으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눈앞에 있어도 몰랐던 세계가 벽을 넘자마자 똑똑히 보이기 시작했다. 이것이 깨달음의 세계입니다. 들어가지 않으면 모르는 것입니다. 병은 건강의 귀중함을 알리기 위하여 신이 우리의 의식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고난은 영혼이 얼마나 강한 것인지 우리에게 인식시키기 위한 선물입니다. 삶은 그냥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을 삶이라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은 모두 아름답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일들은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깨달음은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후 찾아오는 것이지요. 돈도 사람도 정보도 진심으로 그것을 귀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모입니다. 돈이나 사람이나 정보는 모두 스스로의 가치가 올바르게 평가되면 아주 좋아합니다. 실제보다 과대평가하면 업신여기는 것과 같다. 돈은 그것을 귀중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모입니다. 인재는 사람을 알아보는 사람에게 모입니다.
정보를 귀중하게 생각해야 그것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한 번 쓰고 버릴 듯이 다루는 사람에게는 돈이나 사람, 정보가 모이지 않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올바르게 인식하는 사람, 자기를 제대로 평가해주는 사람에게 호의를 가지게 마련이며 좋은 감정을 가지게 되면 사람들은 의외의 정보를 가져오게 마련입니다. 정보를 확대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인터넷을 이용해서 열심히 정보 수집을 할 수도 있으나 별반 효과를 얻지 못하며 그것보다는 자신이 가진 정보를 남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뜻밖의 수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보가 틀렸을 수도 있고 상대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있을지 모릅니다. 간단한 정보로 놀라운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도 있겠지요. 정보는 독점하지 말고 나누어야 합니다. 다른 곳으로 보내면 친구를 데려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점 때문에 성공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약점을 보완해주는 사람을 찾을 수 있다면 언제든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르게 평가해 주어야 합니다. 실제보다 과대평가하면 업신여기는 것과 같습니다.